자, 이 시간에는 lie-detector 해서 거짓말 탐지기죠. 이 거짓말 탐지기를 polygraph라고도 합니다. 자, lie detector라는 것에 대해서 브리태니커 백과사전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한 부분만 발췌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단어 한 두어 개 정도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자, lie-detector, 거짓말 탐지기. 브리태니커 백과사전에서는 다음처럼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자, the lie-detector, 거짓말 탐지기는 is the instrument, 기구다, 도구다. 뭐를 위한? For recording, 기록하는 것을 위한. 뭘 기록합니까? Physiological, 생리적인 현상, phenomena. 자, phenomena에 대해서 이따 단어 공부할 겁니다. 생리적인 현상을 기록하기 위한 기구이다. Such as 뭐와 같은, such as는 뭐뭐와 같은이죠. Such as <clears throat> blood pressure, 혈압. 그 다음에 pulse rate. Pulse는 맥박이죠. 그래서 맥박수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맥박수. 그 다음에 and respiration, 호흡. 누구의? Of a human subject. 인간 피실험자. 그러니까 피실험자 하면 됩니다. 인간이란 말 빼고 피실험자의 혈압, 맥박수, 호흡과 같은 그러한 생리적 현상을 기록하기 위한 도구이다. 이렇게 되네요. 언제? As he. 여기서 지금 he, 피실험자를 he로 남성으로 받았죠. 지금은 이제 그런 추세가 아니고 she 이렇게 받기도 하는데, 그래서 남자 여자 성차별을 하기 싫으면 이것을 복수로 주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he를 쓰냐 they를 쓰냐 고민할 게 없이 they 쓰면 되겠죠. They. 근데 여기서는 지금 he로 나와 있으니까 그대로 he로 갑니다. He answers questions. 그 피실험자가 질문을 대답할 때, 근데 그 질문은 또 어떤 질문이냐? 이것은 이제 접촉절입니다. Which are가 생략이 되어 있고, put, 놓아지다. 누구에게? 그에게, 그 피실험자에게 놓아지는, 이렇게 주어지는 질문. 누구에 의해서? By an operator, 운영자. <clears throat> 그러니까 거짓말 탐지기 운영자가 그에게 하는 질문을 대답할 때 피실험자의 이 세 가지와 같은 그러한 생리적 현상을 기록하기 위한 도구가 거짓말 탐지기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러한 데이터들은 are used, 사용이 됩니다. 자, 여기서 데이터는 단수가 datum이죠. 그래서 이것은 복수가 데이터가 됩니다. UM으로 끝나는 게 복수가 A로 가요. 자, medium. Medium의 복수가 media입니다. 그죠? 근데 미국 사람들이 원래 영어가 아닌 다른 나라 말에서 차용돼서 사용하다 보니까 이러한 복수로 변환하는 문법을 모르는 미국 사람들이 있어서 지들식으로 여기다 s를 붙여 써버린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게 틀린데 지금은 이 정도는 맞다고 쳐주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 phenomena도 마찬가지인데 이건 좀 이따 설명할 거고, 현상이라는 거. 자, 그래서 이러한 데이터들은 사용을 합니다. 무엇으로? As the basis, 근거로. 뭐를 하는? For make a judgment, 판단을 하는 근거로서 사용이 되죠. 뭐에 관해서? As to, 뭐뭇에 관해죠. As to whether or not, 뭐뭐인지 아닌지에 관해. The subject가 is lying, 그 피실험자가, 그 대상자가 거짓말하는지 아니 거짓말하고 있는지 어쩐지에 대한 판단을 하기 위한 근거로 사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used in police interrogation, 이것은 취조라는 얘기죠. 취조 또는 심문, 경찰 심문과 수사 and investigation 에서 사용이 되죠. 언제부터? Since 1924년부터 사용이 된, 이제 분사구문입니다. 사용이 된 the lie detector는 거짓말 탐지기는 is still 여전히 controversial, 논란의 여지가 많다. 누구 사이에서? Among psychologists, 심리학자들 사이에서 논란의 여지가 많고, 그 다음에 요렇게 연결이 되죠. Not, is not인데 is가 생략이 돼 있고, is not always judicially, 사법적으로 용인이, 항상 사법적으로 용인이 되지 않는다. 자, 요거 이제 해석 이렇게 해볼게요. 1924년 이후로 경찰 수사와 신문에서 사용이 된 거짓말 탐지기는 아직도 여전히 심리학자들 사이에서 논란의 여지가 많아서, 많아서, 그리고 and죠. 많아서 항상 사법적으로 용인되는 건 아니다. 아, acceptable, acceptable. 항상 사법적으로 용인되는 건 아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한 줄 뺍니다. 너무 길어서 한 줄 빼고, 그 다음에 pneumograph, P 묵음입니다. Pneumograph tube is fastened, 조여진다라는 얘기죠. 조여진다. 어디에? Around the subject chest. 그 대상자의 가슴에 부착이 된다는 얘기죠. 자, 이것은 pneumograph는 호흡 측정기 또는 호흡 기록기란 뜻입니다. 호흡 기록기. 그래서 호흡 기록 튜브, 그러니까 호흡 측정 튜브라고 의역을 하시면 돼요. 호흡 측정 튜브, 이 전체를 호흡 측정 튜브가 대상자의 가슴에 부착이 되고, 그 다음에 and blood pressure, 혈압과 맥박, pulse, cuff. Cuff는 원래 손목에 차는 걸 얘기하는데 그냥 측정용 기구라고 그러면 돼요. 그래서 혈압 및 맥박 측정 기구가 is strapped, 묶여진다. 여기도 부착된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Around the arm, 팔 주위에, 그러니까 팔에 감아서 부착한다, 부착되어진다.
그 다음에 이 정도만 할까요? 하나 더 해볼까요? 자, 마지막까지 갑시다. 그냥 fans, 팬들이 레코드, 기록을 합니다. 무엇을? Pulses, 맥박들을. 아, 이건 뺍시다. 문장이 복잡하지 않으니까. 자, 대충 이 정도, 지금 단어 설명해야 될 게 있어서 지금 뺐습니다. 이 정도 했는데 문장 구조는 복잡하지가 않고 이 첫 번째 문장만 조금 문장이 엄청 길어서 좀 복잡하죠. 네, 첫 번째 문장만. 자, 이제 여기서 단어 공부할 게 현상이란 단어, phenomena란 단어 공부하기입니다. 이 phenomenon ON으로 끝나는 명사예요. 이것의 복수형은 ON으로 끝났으니까 E로 끝납니다. 그래서 phenomena 해야 돼요. 근데 미국 사람들이 이러한 규칙을 모르니까 phenomenons라고 쓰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s를 붙여 쓰기도 해요. 그래서 이것은 원칙적으로 틀린 건데 지금 맞다고 칩니다. 그래서 ON으로 끝나는 단어가 복수가 A로 되는 게 또 있어요. Criterion, 표준이나 기준이라는 뜻이죠. ON으로 끝났으니까 그것은 criteria, 이렇게 A로 끝납니다. 그래서 phenomena는 어원이 그리스어인데 요건 보이다 나타나다라는 뜻입니다. 보이다 나타나다. 요 전체가 하나의 어원이 돼서 보이다 나타나다. 그 보이는 거니까 현상이 되죠. 그래서 이게 명사가 됐는데 그야말로 현상이라는 뜻을 갖습니다. 그래서 a natural phenomenon 하면 자연현상이 되죠. 자연현상. 그래서 이제 형용사 하기 전에 명사 하나 더 합시다. 이 phenomenon이 비범한 사람이라는 뜻으로도 있습니다. 비범한 사람 또는 경이적인 물건, 경이적인 것 또는 사건 이런 뜻으로 쓰여요. 밖으로 드러날 정도로 뭔가가 뛰어나다는 얘기겠죠. 밖으로 드러나니까 깜짝 놀라고 눈에 띄어서 경이적이다 이렇게 의미를 추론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문 한번 들어볼까요? 자, still working 6 hours a day.
At the age of 80 해봅시다. 자, 80의 나이에 하루에 6시간을 아직도 일하고 있는 그 늙은이는 the old man is an 정말이지 absolute 절대적인데 정말이지 비범한 사람이다. phenomenon. 자, 이런 의문 들 수가 있어요. 절대적인 비범한 사람이다 하지 마시고 정말이지 정말로 비범한 사람이다. 이 정도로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게 비범한 사람, 경이적인 것이라는 거 나오니까 형용사가 되면 phenomenal이 형용사죠. 이 형용사가 되면 그래서 경이적인 비범한이란 뜻이 되겠죠. 경이적인, 비범한 또는 물론 자연의 또는 자연현상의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phenomenal success 경이적인 성공, 그죠? 또 phenomenal performance면 뭐 경이적인 공연 흥행 또는 경이적인 성과 뭐 이 정도. 그래서 phenomenal이라는 형용사가 이렇게 파생이 돼서 나옵니다. 자, 그래서 phenomenon이라는 이 명사는 대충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또 조사하다라는 표현이 있었죠. interrogate, 신문하다, 신문, 조사하다 아니고 신문하다. 이 신문하다라는 단어는 interrogate인데, inter는 이제 안이란 뜻이고, 그죠? 이 rogate는 이거 라틴어인데, rogare 이렇게 표기가 돼서 이게 묻다란 얘기입니다. 묻다, 물어보다, ask란 뜻이에요. 그래서 안으로 물어보다가 아니고 깊숙이 물어보다란 뜻으로 그 inter는 깊숙이, deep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것은 물어보다 ask. 그래서 깊이 물어보는 거니까 신문하다란 뜻이죠. 신문하다. 그래서 이제 interrogate a witness 하면 증인을 신문하다가 됩니다. 또 interrogate prisoners of war 하면 전쟁 포로죠. 전쟁 포로를 신문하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형용사가 되면 interrogative죠. interrogative, interrogative. 신문하는, 물어보는. 그래서 여기다가 an interrogative sentence 하면 물어보는 문장이니까 뭐예요? 의문문. 그죠? 의문문. 그 다음에 이제 명사는 저 위에 나오는 interrogation. 그래서 a case under interrogation 하면 취조 중인 사건, 그죠? Under 취조 중인 사건, 중인 사건 이런 뜻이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investigate 있었죠. 수사하다, 조사하다. Investigate는 이것도 in은 그대로 in이고 안쪽이고, investigate는 어원이 어떤 이제 그 어원을 안 쓸게요. 이건 족적이라는 뜻입니다. Footprint. 그 족적을 따라가다. 그래서 추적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깊숙이에요. 안쪽으로니까 안쪽으로 족적을 따라가다, 추적하다니까 수사하다, 조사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interrogate, investigate an accident 하면 사고를 조사하다가 되겠죠. 사고를 조사하다. 그 다음에 investigate a crime 하면 이것은 그냥 더 갑시다. The crime 여전 좀 더 해봅시다. From the psychological viewpoint 하면 심리학적인 관점에서 범죄를 어떤 규명하다. 심리학 관점에서 수사하는 건 아니고 이건 규명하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investigate가 수사하다, 조사하다, 규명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규명하다. 규명하다라는 뜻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명사가 investigation이 명사가 되면 여기 칸이 자 make 쓰기도 합니다. Make thorough 하면 철저한이죠. Thorough investigation 하면 철저한 수사를 하다가 되죠. 물론 conduct, make 대신에 conduct면 철저한 수사를 수행하다가 되겠죠. 수행하다. 그래서 살인사건을 수행하다, 살인사건을 수사하다 하려면 이 정도로 써볼게요. 제가 conduct an investigation into가 옵니다. 이때 into the murder.
그럼 그 살인사건을 에 대한 수사를 진행하다, 수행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살인사건을 수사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수사하다, 조사하다라는 investigation 명사를 쓰면은 make나 conduct가 올 수 있고 무엇 뭐 쓸 때 of 써도 되는데 into가 더 좋습니다. Investigation into the murder. 수사는 파고 들어가는 거니까 그래서 into 써주시면 좋고 investigate가 규명하다라는 뜻 있는 거, 규명하다라는 뜻 있는 거 조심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interrogate는 뭐 의미가 그렇게 크게 복잡하게 파생되어 나오진 않으니까 이 정도로 알아두시고, 그 다음 이제 phenomenon에서 비범한사람, 경이적인 것, 현상 말고, 그 다음 이제 형용사가 되면 phenomenal 이런 형용사. 그래서 경이적인, 비범한, 자연의 이란 뜻이 있는 거. 그래서 phenomenon에서는 경이적인 것, 비범한 사람 요거 좀 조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단어는 phenomenon하고 그 다음에 interrogate하고 investigate 했는데 interrogate 어원, inter는 deep라는 의미를 갖고 rogate는 ask 묻다라는 뜻이다. 물어보다라는 뜻이다. 요거 하고 그 다음에 거짓말 탐지기에 대해 브리타니카 백과사전에서 간단히 정의를 했는데 이 긴 문장 하나만 신경 써서 쭉 해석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처럼 이렇게 줄을 바꿔가면서 이렇게 쓰면 해석하기가 훨씬 좋습니다. 한눈에 쑥 들어와요. 그죠? 운영자에 의해, 그러니까 그 작동자에 의해 그에게, 여기 대상자, 대상에게 주어지는 질문을 그 대상자가 대답할 때 그 대상자의 혈압, 맥박수, 호흡과 같은 그러한 생리적인 현상을 기록하는 것을 위한 도구이다. 이렇게 쭉쭉쭉. 그래서 영어는요, 해석이 힘들면 주어 딱 빼고 주어는 거짓말 탐지기는 해서 끝에서 쭉 이렇게 올라가 보세요. 제가 했던 것처럼 끝에서 쭉쭉쭉쭉 올라가서 이렇게 해석이 되니까 해석이 좀 자연스러워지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렇게 긴 문장은 뒤에서부터 쭉쭉쭉 이렇게 해석해 올라가시면 해석이 훨씬 편해집니다. 왜냐하면 영어의 어순은 우리나라 말하고 어순이 완전히 반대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오늘은 좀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